Break a bugaboo. Boo! Prick your ears! 안녕하세요, 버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채로운 색을 가진 오로라 같은 존재 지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하이브리드 에너지를 맡고 있는 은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겉은 강렬하지만 속은 새콤달콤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인간 체리 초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똑순이 팅커벨 애교쟁이 시안입니다.
예!
가줌이 반판과 미소천사를 맡고 있는 우유 아니고요. 유우나 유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자꾸자꾸 듣고 싶은 목소리 레인입니다.
버가부 앨범은요, 평범했던 6명의 소녀들이 새로운 세계를 만나 트라우마를 극복해내는 그런 과정을 담은 앨범입니다.
타이틀곡 버가부는 활기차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저희 버가부의 역동적인 안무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버가부를 듣는 순간 저희와 함께 새로운 세계로 떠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수록곡 All Night Play는 신나는 멜로디와 버가부의 에너제틱한 매력을 듬뿍 느끼실 수 있습니다.
듬뿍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브릿지 파트 때 보여줘 널 더 잡아줘 hold me up 부분에서 흰색 긴 드레스를 입고 귀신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찍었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에서 버가부 노래를 틀면서 촬영한 게 아닙니다. 그냥 진짜 섬뜩하고 오르골 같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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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소리를 틀고서 촬영을 해가지고 더 몰입해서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초연이를 부르고 저희 같이 달려가는 장면이었잖아요. 제가 진짜 너무 신나가지고 아! 이렇게 달린 거예요. 그랬더니 감독님께서 오히려 저희의 텐션을 조금만 낮춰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승마장에서 군무신을 촬영을 했었는데 제 목표이자 꿈이 모래 그리고 물 위에서 춤추는 거였거든요. 저희가 그 꿈을 드디어 이뤘습니다. 예! 촬영 당시 조금 어려웠었는데 이제 촬영 끝나고 모니터링 해보니까 장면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안에서 각자 다들 포즈 잡는 게 있었는데 제가 팝콘을 먹는 그런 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팝콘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나 팝콘 하고 싶다 했는데 마침 운이 좋게도 팝콘이 걸려서 바닥이 보일 때까지 먹었고요. 레이니 언니가 타고 있었는데 언니가 맛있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언니 진짜 맛있어요 하면서 계속 <laughs> 이렇게 놀리면서 먹었었습니다.
유나 언니가 처음에 아무도 날 못 막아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씬이 있어요. 그 장면, 그 파트가 딱 버가부의 시작을 알리는 파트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표정과 제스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지인이 파트에 이제 브릿지 부분에 top에 올라가는 그 퍼포먼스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뭔가 피라미드 때 위에 올라가고 싶어 했는데 제가 맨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 top에 한번 올라가서 저도 멋있게 탁 착지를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에 한번 올라가게 해줄게요.
나 밟고
너? 그러네.
미안.
올라와요. 언제든지 해줄게요.
좋아.
신곡 차트인을 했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신곡 차트인이 있었습니다. 뿌듯한 마음으로 동그라미를 이렇게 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정말 울컥울컥 했었어요. 다 같이 있었는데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듣자마자 저희끼리 하면서 막 소리를 질렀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들어주세요. 저희 버가부가 All Night Play.
꿈에만 그리던 무대를 저희가 서게 돼서 너무너무나 영광이었고, 하지만 이제 카메라 찾는 게 너무 사실 힘들었어요. 긴장도 많이 해서 불 켜지는 거 어딜 봐야 되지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 파트 때 열심히 이 카메라를 잡아서 내가 표정을 하면 되겠구나 이 마음가짐도 생겼고, 그리고 저희 버가부 친구들과 같이 무대를 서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 섰을 때 뭔가 알 수 없는 벅차오름도 많았고 그 3분 50초가 굉장히 짧게 느껴졌어요.
맞아요.
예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하면서 많은 고민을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데뷔한 주가 많은 선배님들께서 컴백하신 주라고 들었어요. 그 모니터링과 방송을 보면서 선배님들한테 본받을 점이 너무도 많아서 저희가 그런 점들을 더 보고 배워서 더 성장하는 그런 버가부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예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배님들 음악 방송 나와서 너무 부러웠는데 지금은 저희 데뷔했으니까 너무 떨리고 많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니의 그 버가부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고생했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 이제 앞으로 저희 같이 할 날이 많은데 같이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감동적이다.
언니 우는 거 아니죠? 언니 눈에서 땀이 나는데요?
안 돼요, 저 이미지 큰일 나.
진짜?
감동적이다.
흐르고 있어. 나도 몰랐는데.
네.
버가부를 얘기해서 <laughs> 갑자기 좀 울컥했던 순간인데, 네, 저 이어서 다음 초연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초연이를 처음 만났을 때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 그때는 사실 이렇게 같은 팀을 할 거라고 정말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근데 나랑 같은 팀을 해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데뷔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희를 만난 건 너무 축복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 초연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팀을 이끄느라 정말 많이 힘들고 마음고생 많이 하고 있는 건 난 알아. 그러니까 너가 조금 더 힘을 내서 우리 다 같이 더 멋진 팀을 꾸려나길 바란다. 넌 나의 최고의 리더야.
오.
울어라.
아, 울지 않을게요. 저 이거 끝나고 울게요. <laughs> A팀에서 저와 함께 같이 오랫동안 연습했던 친구이자 힘을 주는 친구라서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우리 함께한 시간 동안 앞으로 더 버가부로서 더 더 더 열심히 해서 꽃길만 걷자. 사랑한다, 친구야.
예!
<laughs> 오케이. 살짝 울컥하네요.
안 돼!
오케이. 난 울지 않지. 유나 언니 일본에서부터 한국까지 와가지고 말하는데 언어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 적응하는 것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예쁘게 <laughs> 한번 잘 해봅시다.
오, 떨리네요. <laughs> 힘든 것도 많고 서로서로 고민도 많았지만 이렇게 같은 팀으로 하게 되어서 기분 좋고 안심되는 존재라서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힘들 때 아플 때도 언제든지 좋을 때 기분이 좋을 때도 언제든지 속마음을 나한테 보여줬으면 좋겠고 오랫동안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 지인이한테 할 말이 있어요. <laughs> 예전에 보컬 연습 했을 때 어려운 점이 있으면 지인이가 항상 도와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혼자 새벽까지 연습하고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맞아요?
맞아.
지금 같은 팀 될 수 있어서 그리고 지금 같은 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데뷔 전부터 많은 팬분들 계속 응원해주시고 기다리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버가부도 열심히 활동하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예쁜 마음을 그 말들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버가부만의 세계를 보여드릴 테니 같이 따라와 주시고 같이 함께 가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고 태어나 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저희와 함께 첫 걸음을 내딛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자랑스러운 가수 버가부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열심히 나아갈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그러니까 짱가부! 짱가부가 되겠습니다.
예!
잊으실 줄 알았는데 기억해주시는 팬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생각만 해도 너무 울컥울컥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출구 없는 저희의 매력에 빠져드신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이제 출구 없고 여러분들은 갈 수 없어요. 저희랑 쭉 함께 함께 오래오래 봐야 돼요.
앞으로 매 무대 정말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저희 버가부 앞으로도 이쁘게 봐주시고 항상 곁에서 응원해주시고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 돌려드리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가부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Break a bugaboo!